오케이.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도미나 어딨어? 와, 누나. 와, 도미나는 진짜 잘 뽑았다. 어? 아니, 이건 사야겠는데? 상점에서 팔아? 어, 뭐야, 헬로키티도, 아, 헬로키티도 있구나. 오, 헬로키티. 쿠로미 위도우메이커? 와. <laughs> 어, 존나 위험한데? 진짜 뭔가 만나면 안 될 것 같은.
파편 조심 빛을 실체로 거기까지. 중복은 필요하지 않아. 여기 적포탑. 불안정한 음, 만족해.
확실히 시그마보단 재밌다. 아, 나 볼 이 밴에 넣었는데 볼밴이 안 됐네. 우리 미즈키라서 할만함. 양양이 출격.
만나서 기...
미즈키 잘 쓰면 좋은 듯? 톡방 넣고 때리고 막 빠지고 그런 플레이 가능해서.
비켜. 적을 발견했어. 이거면 될 거야. 여기 적이야. 물러나. 수정처럼 완벽해. 여기 모여. 저리 비켜. 말보다 날카롭게. 이거 편리하네.
오, 좋은데? 아니, 도미나 체급이 미쳤네. 애는 못 죽여 그냥. 레킹볼 하려면은 도미나 쌩까고 이제 딜라인을 질러야 되거든요?
방벽 포획 완료. 거리를 좀 두지. 건드리지 마. 기특해라. 메르무 서비스 잘로. 내가 없으면 너도 과거로만 남지 않겠어? 정말
와, 도미나는 너프 먹겠는데? 성능이 말이 안 되네.
건드리지 마. 순수한
와, 역겹다 역겨워.
메르무 서비스 잘로. 거리를 좀 두지. 방벽
와우, 그냥 학살을 하는데? 시그마보다 유지력도 좋고 체급도 세. 심지어 보호막으로 피도 차니까 그냥 답이 없네? 밀치기 씨씨기도 좀 에바고 궁도 개빨리 차고. 지지. 레킹볼 숨도 못 쉰다. 미즈키랑 도미나 하니까. 좋아요. 누나 존나 세다.
파편 조심해.
이런 벽궁을 잘 계산해야 돼. 오리사처럼 해도 돼. 할 거면.
저 필이요? 됐다.
소주 빠졌어.
오케이.
와, 나이스.
존나 오래 붙이죠? 상대 피관리 안 돼요, 뒷라인 다.
퍼디원. 소주 빠졌다. 뒤만 낙사.
약간 또 다른 인생집 차려주신 것 같기도 하고.
탱커 캐리 만 사천 딜.
아, 이제 그마사야, 씨발.
<laughs>
<laughs>
방어선 형성 중이야.
이 층에 트레 있어요.
소전 차징 왼쪽에. 소전 해단데. 소전 반, 소전 반.
트레 떨궜어.
소전 컷, 소전 컷.
어, 도미나 쳐줘 이거. 터에 타, 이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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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타. 도망가.
캐리온, 캐리온.
키리언, 키리언.
로봇은 우리 차지예요.
일중, 일중, 일중. 알갈, 알갈.
내가 어디 책임을 묻겠어.
내 반피.
귀찮긴.
캐리온, 캐리온.
로봇을 차지했어. 망설이지 말자고. 거리를 좀 나 불붙였어.
도미나 잡자 이거.
로봇은 내 손 안에 있어.
루슈, 루슈. 오케이, 나이스.
이거 슬퍼리지 마. 반드시
네, 여기로 하자 한번.
왼쪽에 돌았다.
아, 확인.
세 명, 세 명, 세 명. 힐러 두 명도 왼쪽.
고양이 조심.
근데 컷이야. 엠네 없어, 엠네 없어. 나이스.
끌었어, 비트 끌었어, 비트 끌었어, 비트 끌었어.
나이스.
트레 세개 빠졌어, 트레 이렇게 빠졌어. 이 층 했다.
말보다 날카롭게
거점 좀 한 마리.
트런, 트런.
그러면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 원.
제가 불타고 있어요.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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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위도, 위도, 위도.
뒤에 트레, 트레.
키리 노태, 키리 노태, 키리 노태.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깨줘야 돼, 깨줘야 돼, 깨줘야 돼, 깨줘야 돼, 깨줘야 돼.
나이스. 와, 이걸 이기네.
으악!
와, 진짜 레전드.
으악!
어때요, 캣?
좋았다 우리 팀.
그러니까.
아, 아 도미나 팬 좀 그만해 얘들아. 제발 도미나 no ban. 오케이, 드디어. 도미나 궁이 궁 맞으면은 비트도 안 되고요, 정화로도 안 풀리고 그냥 다 안 풀림. 무조건 깨서 부셔야 돼. 음. 그 초월 뺐고. 응? 하나 잡고 하긴 했어. 아, 잘 모르겠네. 막 도미나가 오피까지는 아닌 것 같은?
콜로세오에 도착합니다.
자, 여러분들 시작에 앞서 한마디만 하자면 제 도미나 승률이 이십팔 퍼센트거든요? 잘해봅시다. 아이 뭘 다치야. 아니 아니 왜 왜 왜? 왼쪽 사람 봐줄게.
도미나 아나.
방금 빠졌다. 앞에 나와볼래?
애쉬 아 뭐야 우양원 우양원
도미나 반, 도미나 반. 피관리 안돼.
우양원 우양원 힐러 내가 보여줘.
못 때려줄 듯 피관리 하고 가야 될 듯.
도미나 때려 트레 좀 트레 좀.
아, 우양필, 우양필.
애쉬 반, 애쉬 반.
도미나 때려 도미나 볼래? 아아아 아,
애쉬 반, 애쉬 반.
도현아, 오빠, 오빠.
도미나 피반.
도현아, 필. 나이스.
도미나 피반. 앞에 우양원 우양 피 이거 피 애쉬 봐줘 애쉬.
우양도 필인데, 우양도. 아, 애쉬 남아있는데?
잡아야 돼.
잡아줄게, 잡아줄게.
나이스. 와, 확실히 방벽이 빨리 깨진다.
아나원. 아나 내가 묶는
메이 반, 메이 도시, 메이 도시.
아나 내가 묶어놔.
아! 먹혔어, 싸발! 아, 방벽 빠지고 갔어야 했는데.
힐러 없어 얘네. 도미나 원 도미나 원
내가 로봇을 호위하겠어.
왼쪽 지하에 일리아리.
도미나 피반.
메이 노십인데?
애쉬 애쉬 애쉬. 앞에 우양 피반이고.
아, 메이 노십이다, 메이 노십.
메이온, 메이온.
에 힐러
에, 일리, 일리알이랑 여기 우양.
아나 힐러에 탱커 보자. 탱커 탱커 탱커.
일리, 일리 안 되나? 일리 안 되나?
메이공 안 썼지, 메이공.
일리오 일리오.
아? 방벽 너프 체감 되는 것 같아요.
애쉬
어어어, 씨, 말이 안 되네?
생각보다 빨리 녹음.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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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필 메이 필.
애쉬 봐줄게, 내가.
탱커 봐줘. 탱커 볼래 탱커 볼래. 탱커 피반 탱커 필 탱커 필 탱커 필 탱커 필.
나한테, 나한테,
아, 에?
그만 공그만.
나한테, 시... 아우, 씨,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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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포인트.
이 새끼가 씨.
포인트 포인트.
오양원 오양원 오양원. 아 포인트. 네. 다필 다필 다필.
오 나이스. 버스 좋았다.
존나 아프다.
도미나 생각보다 괜찮은데? 방벽 체감은 되는데 이 스킬 방벽에 쓴다기보단 상대팀한테 쓰는 경우가 많아서 괜찮은 듯? 모든 맵에서 쓸 것 같진 않고 그 정도로 오피는 아닌 것 같고 너프 먹어가지고 특정 맵에서는 쓸만한? 음, 개사기에서 괜찮다 정도?
굴러 떨어졌구나. 가려내라.
좋아요. 이게 탱커가 거점을 가면 안됨. 그럼 뒷라인이 죽어. 라마트라나 이런 도미나 방벽 막 빼면 답이 없어가지고 잘 써야 돼요. 아! 미친짓 했다. 궁 맞추기 은근 좀 빡셈. 방벽에 막히는 것도 있긴 해서 확실하게 맞출 수 있는 각에 쓰는 게 좋긴 해요. 일 인공이더라도. 그리고 도미나 미러전에서 궁을 먼저 쓰잖아? 그럼 상대방 궁이 씹힘. 도미나 미러전 할 때는 먼저 쓰는 게 좋긴 해.
장벽을 구축할게. 빛을 실체로 찬란하게 빛나고 있어.
어, 나이스. 결론! 너프 먹어서 오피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쓸만하다.